가나안을 차지하려는 이스라엘의 전략은 가나안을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의 중간을 쳤습니다. 여리고와 또 아이성을 쳤죠. 그 다음에 밑에를 치고 위를 쳐서 가나안을 정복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전략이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위치한 여리고와 아이성을 무너뜨리고 이후 이스라엘은 가나안의 남쪽 정벌에 나섭니다. 이런 시점에서 두 가지 사건이 발생하는데, 가나안 여러 족속들이 이스라엘에 대항하여 서로 동맹을 맺은 것입니다. 가나안 족속끼리 동맹을 맺어서 이스라엘을 대항하기로 한 거예요. 그 다음으로 기브온 거민이 이스라엘을 속여서 화친을 맺은 사건입니다. 당시 가나안 산지와 평지, 해안 지방에는 가나안 어떤 족속이 있었느냐? 헷족, 가나안족, 아모리족, 히위족, 여부스족, 브리스족, 기르가스족 등 소위 가나안 일곱 족속이라 불리는 거민들이 흩어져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때로는 연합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경쟁하기도 하면서 서로 공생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요단강을 건넜다는 소식을 듣고 점점 긴장하기 시작한 거죠. 두려움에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또 소식이 와요. 여리고가 무너졌다. 조금 있으니까 또 소식이 와요. 아이성이 무너졌다. 이 소식이 계속 들려오니까 점점점 턱 밑으로 다가오는 이스라엘의 행보로 인해서 불안감이 점점 고조되고 있었어요. 때문에 이들은 서로 군사 동맹을 맺어서 이스라엘을 대항하기로 합니다. 가나안 족속들은 서로 동맹을 맺어서 외형적으로 볼 때는 매우 강력한 군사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 정도는 충분히 대적할 수 있을 것이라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동맹이 오히려 자신들을 동시에 멸망하게 할 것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세상의 대적자들은 때로 연합하여 하나님의 사람을 대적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한 그 누구도 하나님의 사람을, 그분의 백성을 손상시킬 수가 없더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아무리 많은 대적과 강한 자들이 에워싸고 삼키려 할지라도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할 필요가 없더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대신해서 싸워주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와 같은 하나님을 신뢰하며 항상 담대함과 용기와 믿음을 잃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기브온 족속이 그들의 신분을 속이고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었습니다. 기브온은 본래 주변 다른 성읍에 비해서 매우 강성하고 큰 성읍이었습니다. 이에 다른 성읍들에 비해 매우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이스라엘이 요단을 마른 땅으로 건너고 여리고와 아이를 가볍게 멸망시켰다는 소식을 듣고는 자신들의 힘으로는 이스라엘을 도저히 상대할 수 없다는 판단을 내립니다. 이에 자신들이 생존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으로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으려 했던 것이지요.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사신들을 보내게 되는데 마치 이들이 가나안 족속이 아닌 것처럼, 마치 먼 곳에서 온 자들인 것처럼 외형을 꾸밉니다. 떡을 출발할 때 뜨끈한 떡으로 가져왔는데 보세요. 마르고 곰팡이가 폈습니다. 이 포도주도 새 가죽 부대에 담았는데 이게 다 헐었습니다. 신발도 옷도 다 헐고 우리가 참 먼 데서 왔습니다. 이렇게 자신들을 위장한 거지요. 이스라엘은 기브온 사신들의 차림과 그들의 말을 듣고서는 그대로 속아 넘어가 버리지요. 그래서 그들과 화친 조약을 맺어버립니다. 구약의 고대 근동에서 약속을, 어떤 조약을 맺을 때는 짐승을 반으로 쪼개고 그 사이로 지나가고 그래서 약속을 맺습니다. 그 의미가 뭐냐면 너와 내가 맺은 이 약속을 이 짐승이 쪼개진 것처럼 이것을 어기면 내가 쪼개지는 것도 마땅하다, 이것을 뜻한다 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스라엘이 참 이게 저지른 뼈아픈 실수이죠. 가나안 족속을 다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과 상반되게 기브온 족속과 화친을 맺음으로써 그들을 살려주어야만 하는 잘못을 저지른 거예요. 이 약속의 땅을 다 진멸해서 점령해야 된다는 하나님의 명령과 또한 이들과 맺은 이 조약이 있어요. 이것을 깨면은 자신이 그 짐승처럼 반으로 쪼개져도 마땅하다는 이런 조약을 맺어버렸어요. 이 둘 다 해야 되는데 이거 참 난감한 상황에 봉착한 거죠. 이스라엘은 당연히 하나님께 물었어야 할 이 사항을 자신들의 판단과 생각에 의존하여 처리했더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중요해요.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판단에 의해서 내 앞에 있는 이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했다는 것, 이것이 가장 큰 실수였던 거지요.
이는 이미 아이성 전투에서 아픈 경험을 했음에도 아직도 인간적인 판단과 생각을 의존하는 그 습성을 아직도 버리지 못했다는 것이 드러나는 사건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시고 교훈을 주시고 깨닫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순간순간 생각지도 못하게 그 하나님의 그 교훈과 가르침을 그냥 지나쳐 버릴 때가 많더라는 사실이에요. 성도는 마귀가 횡행하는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위기를 지혜롭게 대처해 나가야만 하지요. 성도에게 요구되는 사항이 무엇입니까? 성경을 찾아보면은 비둘기 같은 순결함, 뱀 같은 지혜, 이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신의 판단과 생각에만 의지하면 사람의 속임수와 계략에 빠지기 쉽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서 진정한 지혜가 무엇인가? 순결함으로 살아야 되는데 이것이 무엇인가? 어떻게 보면 순결함과 지혜로움, 이 부분은 공존할 수 없는 것처럼 느껴지기까지 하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두 가지를 공존하여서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이 과연 무엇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이스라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람의 판단과 생각은 한계가 있습니다. 때문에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 사탄의 계략에 우리는 쉽게 넘어갈 수가 있어요. 참 두렵고 놀라운 사실이 뭡니까? 사탄이 천사로 자신을 가장해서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 먼저 기도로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말씀을 의지하여서 우리 앞에 있는 일들을 처리해야만 하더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기브온 족속과 화친 조약을 맺지요. 고대 근동 지역에서는 국가 간의 조약을 체결하면 서로가 상대방 국가를 방문하는 관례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 관례에 따라서 화친 조약을 맺은 다음 기브온을 방문합니다. 그런데 고작 이들이 3일길밖에 떨어지지 않았다는 걸 그제서야 알게 됩니다. 이미 약속은 맺어버렸습니다. 이들이 나를 속인 것을 나중에 알게 되었어요. 그러나 이미 조약을 체결했기 때문에 그들을 치지 못하고 살릴 수밖에 없게 되죠. 이에 여호수아는 기브온 족속들에게 자신들을 속인 이유를 묻습니다. 그들을 성소에서 사용될 물과 나무를 준비하는 이스라엘의 종으로 삼게 됩니다. 하나님께 대해서 했던 그 맹세는 반드시 지켜야 되죠. 가나안 족속을 완전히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과 이스라엘의 실수로 기브온 족속과 맺은 맹세 간에 부딪히는 일이 발생했지만 맹세한 것을 되돌리지 못하고 기브온 사람들을 살려두게 되지요. 그러므로 성도는 함부로 맹세하거나 지키지도 못할 서원을 해서는 아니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일단 맹세나 서원한 일이 있으면 반드시 지키기를 힘써야 하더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이런 부분도 있죠. 제가 학생 때 우리나라에 참 수많은 찬양 예배 집회가 성행했습니다. 찬양이 부흥한 시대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한결같이 말씀 이후에는요, 항상 그 설교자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선교사로 서원할 분들은 자원하실 분들 일어나십시오 하면은 많은 학생들이요, 거기에서 딱 분위기에 휩쓸려서 마음도 없는데 괜히 일어나서 서원합니다 하고 손들고 눈물 콧물 흘리고 그랬더란 말이죠. 그런데 시간이 지난 지금 그 많은 서원한 사람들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 대한 맹세를 우리가 해왔을 것입니다. 진심으로 전심을 다하여 한 맹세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맹세를 점점 잊어가고 맹세와 상관없는 삶을 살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때의 맹세와 결단을 다시 기억해야 하더라는 것이죠. 우리는 자주 깜빡하고 잊어버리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맹세의 자리에서 여전히 기다리고 그 맹세를 기억하고 계시더라는 거지요. 본문에 나타난 이스라엘의 실수는 여호와께 묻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14, 15절을 보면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이스라엘은 언약을 맺자는 기브온 사신들의 요구를 받아들여야 할지 말아야 할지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하나님의 뜻을 묻는 방법이 분명히 있었어요. 대제사장의 흉패 안에 있는 이 우림과 둠밈에 의한 판결법과 제비 뽑기 등이 있었어요. 이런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그 어떤 방법도 사용하지 않았어요. 여호와께 묻지를 않았어요. 이스라엘은 그들에게 발생하는 문제점들에 대해 마땅히 하나님께 물어서 그 뜻을 구하고 그 뜻에 순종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본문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뜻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 거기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자기들의 판단에 따라서 행동할 뿐이었습니다.
훗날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침략을 당하는데 그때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될지 여쭈지를 않아요. 그 뜻으로 순종하지 하지 않고 자기들 임의대로 애굽으로 피난길을 떠났어요. 이에 대해 하나님은 책망을 하시지요. 이사야 30장 1, 2절에서요 이렇게 말씀하셔요. 화 있을진저 패역한 자식들이요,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으니 죄에 죄를 더하도다. 그리스도인이 자신의 삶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하나님과 상의하지 않고 자신의 판단대로 결정을 해 나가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생각하시느냐? 패역한 자라 생각을 하십니다. 죄에 죄를 더하며 살고 있노라, 이렇게 판단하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이 기브온 사신들이 하는 말과 가져온 이 물품들만 보고는 여호와께 묻지 않고 화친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큰 죄악이 되었더라는 것입니다. 기브온 사신들과 맹세를 맺었는데 맹세란 맹세로서 자신을 묶거나 구속시킨다, 이런 뜻이 있어요. 즉 자기 자신이 맹세한 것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만약 그 맹세를 어기는 경우에는 어떠한 저주라도 달게 받겠다는 뜻이에요. 당시 맹세는 언약 체결식에 동반되곤 했는데 이는 그 맹세를 지키지 않을 경우 언약 체결식에 쪼개진 그 동물처럼 쪼개지는 저주라 할지라도 내가 받겠다, 이런 의미를 갖습니다. 이런 사실을 통해 볼 때 이스라엘 회중의 족장들이 기브온 거민의 사신들에게 맹세했다는 것은 그들의 생명을 담보로 맹세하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가나안 거민들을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브온 사람들에 대해 어떻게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명령대로 100% 순종하자고 하면은 어때요? 이 맹세에 의해서 자신이 쪼개지는 저주도 나는 받겠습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되는 거잖아요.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고 참 어떻게 할지를 모르는 그런 상황에 직면한 거죠. 신중하지 못하고 너무나 경솔했으며 돌이킬 수 없는 곳으로 자신들을 몰아놓고 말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와 같아요. 하나님과 상의하지 않으면, 먼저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서 하나님께 여쭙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으면 이런 상황이 우리에게 일어나게 되더라는 것이죠. 우리는 연약해요. 자신할 수 없어요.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실수할 수밖에 없어요.
그 모든 상황에서 우리를 자유케 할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와서 여쭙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응답하시기까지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최선의 방법이더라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은 이방인과 화친을 맺는 중요한 일을 위장한 모습과 말을 그대로 신뢰하고는 하나님께 여쭙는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가나안 족속의 모든 자들을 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야 말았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무너지게 되니까 나중에 본격적으로 정복 전쟁이 일어나게 될 때 어떻습니까? 완전하게 100% 가나안 거민을 다 밀어내지 못했어요. 얼마간 남겨놓게 되어버렸습니다. 철저하게 지켜야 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어때요? 타협점을 만들어버린 거지요. 한번 무너지기 시작하니까 걷잡을 수 없이 무너지게 되는 것이, 적당히 살아가게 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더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신갑주를 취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모든 악한 것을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 나 자신을 돌아봐야 돼요. 무엇을 돌아봅니까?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복음의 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을 가지라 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승리하는 삶을 누리기 위해서는 전신갑주를 취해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하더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과정입니다. 내 뜻을 꺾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 나가는 과정이 바로 기도예요. 매사에 기도가 생략된 성도의 삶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 뜻대로 살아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이 실수한 이유는 기도보다 행동이 앞섰기 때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늘 하나님께 자신의 처지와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될지 여쭙는 그 삶을 살았던 대표적 인물이 바로 다윗이지요. 그는 늘 하나님께 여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듣고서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그런 다윗에게 하나님은 늘 승리를 안겨주셨습니다. 주변국을 두려워 떨게 하는 존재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반면 사울 왕은 일을 처리함에 있어서 하나님께 여쭙지 않고 자신의 임의대로 처리해버렸습니다. 매사에 자기의 생각을 따라 행동을 했고 상황이 다급해지면 하나님이 아닌 신접한 여인에게 답을 구하는 죄를 범하기도 했습니다. 다윗과 사울의 삶의 태도는 극과 극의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 결과에 대해 성경은 말씀하기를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삶이란 모든 일을 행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서 여쭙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동하는 삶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자기의 경험과 지식을 의존합니다. 그래도 부족하고 자신감이 없게 되면은 주위의 사람들이나 전문가를 찾아가서 조언을 구합니다. 그러나 사람에게는 미래의 사실을 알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단 1분 앞에 일어나게 될, 1분 후에 일어나게 될 일조차도 예측할 수 없는 게 연약한 우리 인간입니다. 그런데 사람에게 나가서 무슨 조언을 구한단 말입니까? 사람이 보기에는 그럴듯해 보이는데 사실은 사망의 길을 가는 경우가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인간의 판단을 따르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가를 경고해주는 말씀이지요. 우리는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하나님께 여쭤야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중심을 보시며 우리의 본질과 인생의 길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로 하여금 문제를 극복할 길을 열어줄 수 있는 분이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묻지 않고 행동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사울 왕의 실패를 여러분의 인생의 거울 삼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무슨 일이든 하나님께 나와 물었던 다윗의 모습을 기억하시고 그의 삶을 본받아 여러분 삶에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도 사역의 결정적인 고비마다 밤을 지새우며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도 기도하셨는데 우리는 더욱 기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환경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 환경 속에서 성도가 어떤 자세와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지 않으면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더라는 거죠. 그러므로 기도하는 자세를 잃지 말아야 합니다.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신중한 자세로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경솔한 결단은 부작용을 낳기 마련입니다. 말과 행동으로 인해 개인뿐만 아니라 교회 전체와 하나님의 영광에까지 영향력을 미치기 때문에 신중하게 말과 행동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경솔한 말과 행동으로 인해 사탄에게 좋은 기회를 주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교훈 삼아 무엇을 결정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과 행동에 있어서 신중히 처신함으로써 주위 사람들로부터 신뢰와 칭찬을 들으며 하나님께도 영광 돌리는 성도의 삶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요즘 여러분이 고민하고 있는 것 무엇입니까? 요즘 여러분이 행해야 될, 이루어야 될 큰 어떤 결정해야 될 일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 모든 것 앞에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주 사소하고 뭐 이런 것마저도 기도하냐 할 정도로 하나님 앞에 사소한 것 가지고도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귀찮아하지 않으셔요. 졸지도 주무시지 않으시고 그분의 눈이 항상 우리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즐거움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나 이 결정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할 때에 왜 기뻐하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 기뻐하시면서 마땅히 우리 나아갈 길을 우리에게 일러주시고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서 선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세요. 작은 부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나아가 여쭙고 그분의 뜻을 기다리시고 응답받았을 때 비로소 그대로 순종하며 이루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로 인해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주위 사람들로부터도 저 사람을 보니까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같네. 저 사람을 보니까 정말 하나님이 있는 것 같아. 이러한 평가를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